해주고 또 기사 부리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있는 사람들한테 의존하게 되지.
걔들 펜션할 때는 저 산책 같은 것도 해주나?
음,
어,
근데 해줘도 또 말하기가 미안해서 안 할 수도 있고.
말하기가 그게 문제야.
아니, 미안하지 않아야지.
어,
그러니까 내 몸으로 하는 게 자력으로 하는 게 낫게 제일 낫지.
이론적으로는 다 되는데 이게 이제 관계가 말이야. 그 미안하고 그러니까 건져보자.
시작할 때부터 아주 그렇게 하기로 하고 뭐 돈을 주나단다가 그래도 미안하지, 그래도 미안해.
어, 그때 그때. 그래도 받는 사람도 이상하고 또 하여튼
의존하면 그게 안 되지, 지금.
왔다 갔다.
아, 11시에 일찍 왔구만.
야, 이게 물이 끓으면 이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11시부터 헤맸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이거 식사하지 뭐, 물이 끓는데.
그래.
그래요.
Alright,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예.
아, 이 집이 좋네. 난 한번 와봤으면 했었는데.
언니야, 언니야. 나 저 빨대 하나 갖다 줘. 빨대.
전부 얇게 해놔서.
그것도 이렇게.
콩나무고
그냥 내려오고 그 사이가 있는 거는 기사가 이렇게 연결하는 거를 가지고 내려.
내려서 해주더라고.
그래가지고 해줘.
내가 어디서 봤는데.
몸에 배 있어 아주.
그래.
어, 거기 노인들이 많으니까 <laughs> 딱 하면은 그 요만한 거 들고 와서 <laughs> 대놓는다고.
그래, 그래.
아, 내가 시드니라 보니까 일반 버스가 다 그래. 이제 당연한데. 그리고 이제
그것도 그렇게 해주는 건데 내가 이제 그 입장이 되니까 이렇게 오더라도 보통 사람 생각에는 그쯤이면 다 갖다 줬다고 생각하는데 요거 가는 게 이게 <laughs> 그게 심리 심리야.
그러니까 또 예를 들면
그러니까 안 먹게 돼요. 남한테 이제 그저 부담 안 주려고 안 먹게 돼요.
우리 그게 편하지. 아무
그것까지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too much.
아니 이해.
그래서 우리 집안끼리도 잘 알았지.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미국 처음 유학 와가지고 저쪽 켄터키에 있었는데 이젠 방학이 되니까
물 좀 줘.
응?
그 얘기 자꾸 한다 이거.
아,
궁금한 거는 이 박사가 즐겨서 드는 음식은 대개 어떤 건가? 난
작은 것들에 대한 포기는 우리보다 더 쉽게 포기할 수 있고 마음이 더 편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어, 포기.
그렇긴 그렇지. 아유, 그까짓 거 뭐, 그까짓 거 그렇게 해버리지. 이런 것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자동차 나쁘게 주차했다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앙앙불락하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편인데 이 박사는 그런 거는 안 할 것 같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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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큰 거를 포기하고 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 지금 내가.
<laughs> 다 이렇게 이해하고 이제 다 양보.
아, 그 좀 유리한 점이 뭐냐면은 그 정년한 다음에 그 소일거리가 있다는 게 그게 좀 장점이라고.
무슨 권리가 있다고? 어,
소일할 거리가 있다.
소일거리.
소일거리?
이직하고 한 2년, 3년 넘으면 뭐 이렇게.
그럼, 어느 정도 지나버리면은 정말 뭐,
아니 그게 말이지
학생들하고 이렇게 그 대화 이런 것이 아주 상당히 그때 그 중요했는데도 그것을 appreciate를 안 했어.
대화. 음.
그거를 그저 소중하게 생각 안 했어. 그때는 그냥 말만 해버리고는. 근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럼 뭐를 생각한다, 뭐를 읽었다, 뭘 하더라도 학생들하고 그거를 하고 학생들하고 토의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래야지만 이제 뭐가 거기에서 이제 뭐가 생길 텐데 그거 뭐 마누라하고 얘기해야 그렇고.
쓸데가 없지.
아니 그런데
내가 듣기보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때 학생들로부터 피드백도 받고 걔네들 생각에도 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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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방적으로 너무 해줬다.
일방적으로 너무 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때 배울 수가 있었던 것을 기회를 많이 놓쳤어. 근데
학생들한테서 배울 수 있었던 거.
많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그거를 말이야 일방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학생들이 기가 죽어가지고서는 얘기를 하고 싶어도 안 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해서 봤더니 이게 다른 인문학을 한 사람보다도 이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부족함을 느낀다고.
막 음. 동창회 때도 한번 나오. 이번에 12월 동창회 때 나와서 좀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에? 어. 에이, 12월, 왜 12월이야?
예. 어,
인적 자원 관리라는 거 하는 거. 이젠 쉽게 말해서 인사관리지.
어, 인사.
음.
음,
홍익대학의 그 관계에 많이 저 하던 학 선생이 있었는데 그 젊은 선생 몇 명 이렇게 하면 내가 저 이름은 저 기억이 날 거야. 거기 아주 액티브하게 하던 친구가 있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사실 이게 실천적인 학문인데 실천하고 멀어지고 이게 학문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이거 양쪽이 다 있어야 되는데 예.
그렇지.
말씀만 하고. <laughs>
혼자 있으면 편하다는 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이해가 가.
응,
나 혼자 그저, 어?
아니 난 좀 음악을 좀 듣기를 좋아해가지고
음,
아, 음악.
음악을 좀 듣고 뭐 그러는데 그것도 자꾸 뭐 이렇게 배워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듣기만 해.
어, 그래?
<laughs>
그 무슨 음악을 되게 해?
아니 나 뭐 우리 한국 사람 저 좋아하는 뭐 저 독일 음악이지 뭐 독일 베토벤, 슈버트, 뭐 슈만
어, 어,
작곡가들 브람스 뭐 이런 사람들.
어,
귀를 먹으니까 답답해가지고 말이야 성격이 고상하다.
어,
이 전원에 가서는 이제 조금 상당히 그저 뭐 조용하고 peaceful하고 이 전원적인 게 나오지.
어, 어, 그렇지.
예.
어, 저는.
예, 그렇게는 해.
어, 인격제.
아,
뭐 차이는 <laughs>
나는 지각을 하거나 말거나. <laughs>
근데
쑤셔대고 들어가고 뭐.
어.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들 해?
선생님 입장에 기분 나쁘지.
학생이 이렇게 중간에 들어.
강의 중에 들어오면.
다른.
여긴 또 지각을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그래.
<laughs>
응?
그런데
지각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완반 양반도 양반이지만은.
아니 늦게 들어오는 게 일찍 나가는 것보다는 낫다고.
낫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일찍, 아,
그것도,
남한테 이제 피해만 끼치지 않고
음,
그렇지만 이제 일찍 나가는
조용.
음,
거는 무슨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가는 거라는 하나 excuse가 있지만은 늦게 오는 거는 많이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떠들었네. 사실 이 나이 먹으면 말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적어.
어, 그래.
그거 기회를 갖는 것도 그 대단한 혜택이야.
어, 어,
미친 뭐 생각인지 몰라도 개 한 마리 그렇게 기르고 싶네.
예.
개
어, 개. 어,
근데
한 마리.
그거 좋지.
아파트에서는 그게 좀 그래.
개.
어?
어,
아파트에서는 좀
뭐야?
좀 그래. 그렇지만 많더라 아파트.
맞아.
나도 개를 무척.